오늘은 핑거별로 고속턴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Two finger로 하기 전에 키 세팅을 맞춰야 하는데요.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기괴한 세팅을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차가 돌아가거나 고속턴 안 할 때에도 브레이크가 눌릴 수도 있지만 저렇게 해야 그나마 탄력이 살기에 그냥 적응하셔야 되는데요. 그래도 못하겠다면 브레이크 위치를 좀만 아래로 내려도 됩니다. 고속턴하는 법은 일단 방향키를 누른 뒤 손을 이 모양대로 슬라이드 해주세요. 드리프트를 먼저 누른 뒤 브레이크, 드리프트, 부스터 순으로 빠르게 슬라이드 하면 됩니다. 물론 너무 빠르게 슬라이드 하면 안되고 적당한 속도를 찾아야 합니다. 쓰리핑거도 슬라이드 하는 방식인데 똑같이 슬라이드 해주는데 그 뒤에 부스터도 눌러주세요. 하지만 연습할 땐 부스터까지 신경 쓰면 힘드니 부스터 두 개 모은 상태에서 부스터를 꾹 누르고 슬라이드만 연습해보세요. 솔직히 고백하자면 사오핑거는 저도 못합니다. 저도 안 해봐서 이론만 알고 실전은 못하는데 그래도 이론이라도 알려드리자면 드리프트와 브레이크를 거의 동시에 누르고 브레이크는 좀만 눌렀다 떼시고 드리프트는 계속 누르세요. 쓰리핑거와 마찬가지로 연습할 땐 부스터 두 개 모은 뒤 부스터 꾹 누른 상태에서 드리프트와 브레이크에만 신경 쓰세요. 더 모르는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이만!